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이제 그 카페에서 지갑을 잃어버린 사람의 스토리 마지막 얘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뭐라 그랬죠? 네, 얼마나 자리를 비워두셨냐고 경찰이 물어봤어요. How long did you leave your seat? 그랬더니 I think I left my seat for 5 minutes. 한 5분 정도 비워놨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형사, 경찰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마무리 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날짜 Tuesday, 화요일이죠. Tuesday, February 21st, 21st. 네, first, second, third까지는 이렇게 간다고 했어요. 2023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분을 비워놨다고 했으니 형사가 딱 뭐라고 했어요? 경찰이. 아, 훔쳐간 게 확실하군요. 훔쳐간 게 확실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오늘의 패턴을 제가 가져온 거예요. 뭐뭐가 확실합니다. 뭐뭐가 확실하다. 요거를 한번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배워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뭐가 확실하네요. 뭐뭐가 확실해요. 이렇게 할 땐 누가 확신하는 거예요? 내가 확신한 거죠. 말하는 사람이. 일단은 I'm sure 하시면 돼요. Sure. 나는 확신한다. 이런 뜻이죠. Make sure 그때 기억나시죠? Make sure 했을 때 I'm sure. 나는 확실하고 that 이렇게 하시면 that 이하의 문장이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I'm sure that 또 여기서도 우리 I think 때처럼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략을 할게요. 생략할 수 있는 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m sure, I'm sure. 뭐가 확실합니까? 누군가가 그거를 훔쳐간 게 확실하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t was stolen. 이렇게 가도 되고 someone stole it. 우리가 했던 거 그대로 someone 누군가가 stole it. I'm sure someone stole it. 누군가 훔쳐간 게 확실하네요. I'm sure someone stole it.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쉬운 방법이고 자, 요거는 한 가지 더 제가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요걸로 안 할 거고요. 주어를 뭘로 가지고 가냐? 그거 my wallet으로, your wallet으로 가겠습니다. 그걸로 갈게요. 그러면 I'm sure it 그게 뭐야? it이겠죠. It이 훔쳐진 상태가 됐겠죠. 그리고 그거는 과거니까 it was 죄송합니다. It was 우리가 go, went, gone 배웠죠. 이번에 뭘 배울 거냐? Steal, stole, stole의 이제 훔쳐진 이런 과거 분사형 바로 stolen.
Stolen. 요게 훔쳐진이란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steal, stole, stolen. 요걸 또 가져왔습니다. 이거 수동태로. I'm sure it was stolen. 그것은 훔쳐진 상태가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또 영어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I'm sure it was stolen. I'm sure it was stolen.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as stolen 하지 마시고요. was 다음에 s가 겹치니까 was stolen, was stolen, it was stolen, it was stolen. I'm sure it was stolen. 네, 이렇게 해서 훔쳐간 게 확실하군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경찰들이 거기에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죠. 너무 깊어지면 이게 뭐 CSI 뭐 드라마가 아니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스토리에서 여러분들 이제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뭔가 잃어버렸을 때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쪽 나라 서양 쪽에 어디 여행 갔을 때는 절대 우리나라처럼 카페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화장실 가거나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가져온 스토리입니다. 내일부터 또 다른 스토리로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또 만나요.